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세계의 아이 세카이노 코도모 세카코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아침의 아이를 맡고 있는 분홍색 담당 코하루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코코냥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 코코냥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낮의 아이를 맡고 있는 하늘색 담당 니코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니코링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
니코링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밤의 아이를 맡고 있는 빨간색 담당 모야입니다. 하나 둘 하면 모야밍 해주세요. 하나 둘
모야밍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카코모에서 새벽의 아이를 맡고 있는 보라색 담당 에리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에리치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
에리치.
감사합니다.
오늘 BrickuLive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월요일부터 세카코모의 기운을 잔뜩 얻어가세요.
세카코모를 보지 않았다면 힘들 수도 있었겠지만 세카코모랑 만났으니까 이번 주 일주일은 행복할 겁니다.
인정.
크크. <laughs> 세카코모 다음 라이브는 언제죠?
다음 라이브는 수요일인데요. 굉장히 중요한 날이죠. 무슨 날이죠?
수요일은 엑시던트의 신체제가 드디어 두둥 두두둥. <laughs>
와, 드디어 엑시던트 신멤버 공개하나요? 수요일 날?
근데
공개됐구나.
아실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.
못 보신 분들 많잖아요, 신멤버 실제로.
맞아요.
그죠?
프리뷰로 몇 번 무대에 올랐지만 더 멋진 모습으로 무대 위에서 우리 엑시던트 신멤버들 만날 수 있으니까요. 저희도 궁금하고 엑시던트 신멤버도 궁금하고 엑시던트도 궁금해지신 분들은 수요일 날 꼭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ありがとう.
그러면 세카코모 남은 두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君とティコタ。温かい紅茶もう冷めちゃいそう。待ちぼうけにありがちなカフェラテ追加オーダーだ。 Wi-Fi 切れてないよね。通知なしほつれため息溶けちゃうよ。せっかくの君とのデートしようのメイクアップ。あどんなドルチェより魅力的で甘い恋カプチーノだけじゃもうが持たないでしょ。もっと近づいてもっともっと大事にして。ティータイムだけじゃもうやだよ。君とティーパト。
君だけの夜空と召し上がれ。二人きりの週末のディッシュ、とっておきのマウィそれはキスよりも甘い甘い秘密。
想像してみて、昼下がり膝の上で優しく微笑んだ私、君だけの私ねえ、どんな頃より魅力的な魔法ね。パルパム未満の距離を期待しちゃう。もっと近づけばきっときっと気づくはずよ。淡く忍ばせたこの気持ちずっとティポト。
カップはそいつだって二つ、一つじゃ溢れちゃい君なの。そうそういいな、湯気が隔ててる私の君の温度差。
やっと着いた。君はやっぱ1ミリの悪気もない顔してるんだ。あどんなドルチェより魅力的で甘い恋、カプチーノだけじゃもう持たないでしょ。もっと近づいてもっともっと大事にして。
ティータイムだけじゃもうやだよ。
君とティポト。ずっとティポト。